오늘은 보호자 확인서 중에서 현재 자녀의 상태를 어떻게 적으면 좋은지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현재 자녀의 상태란을 보시면 신체적 그리고 정신적을 적도록 되어 있는데요. 이 부분과 관련해서 어떤 말을 적어야 되는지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데요. 이 부분에 있어서 가해학생 부모님들이 놓치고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가해학생 입장에서는 크게 변화가 없었다라고 봐서 없음이라고 간단하게 적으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그렇게 적지 마시고 제가 설명드린 내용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가해 학생들 중에서 그리고 신체적 폭행 사건이 아니다 보니 내가 피해받은 게 없다라고 해서 없음으로 적지 마시고, 가해 학생들 중에서는 내가 한 행동에 대해서 잘못을 깨우치고 많이 힘든 시간을 보내기도 합니다. 아이가 자책감하고 후회도 갖고 있고 여러 가지 피해 학생에 대한 미안함 때문인데요. 이렇게 가해 학생이지만 정신적으로 자책감, 후회, 반성 이런 부분들에 대한 것들이 있다라면 이 부분으로 힘들어하는 아이의 정신 상황에 대해서 적어주시면 많은 도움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가해 학생이라 하더라도 예를 들면 쌍방폭행 사건이면 우리 아이에게도 신체 폭행 관련된 부분에 피해가 있을 수 있겠죠. 아이가 상대방으로부터 맞아서 생긴 상처 또는 그런 피해 내용에 대해서도 함께 적어주실 수 있는 겁니다. 자, 사실은 현재 자녀의 상태는 피해 학생에게 좀 더 중요한 내용인 것이 맞습니다. 학교폭력 피해를 받은 자녀의 신체적, 정신적 피해 내용을 구체적으로 적으면 되겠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신체폭력이 있었던 상황이라면 신체적 피해에 대한 내용을 사진에 대한 부분도 함께 제출해 주시면 좋고요. 사건 당시에 확인했었던 상처의 사진, 부위, 내용, 정도, 멍이 들었는지 아니면 피가 났는지 이런 부분도 자세하게 적어주셔야 됩니다. 만약에 신체 폭행이 없었다 하더라도요, 정신적 피해 상황이 너무 극심한 나머지 신체적 증상으로 발현이 되는 경우 분명히 있죠. 이 부분도 놓치지 않으셔야 됩니다. 예를 들면 우리 정신적으로 너무 스트레스가 심한 나머지 아이가 두통이 오고 불면증이 오고 구토를 하고 또는 배탈, 그리고 심지어 탈모까지 오는 아이들 있거든요. 이런 아이들의 정신적 피해가 신체적 증상으로까지 발현이 되었다면 이 부분도 신체적 란에 적어주실 수 있는 겁니다. 정신적에 대한 부분은요, 아이가 두렵고 무서워해요 이렇게 쓰시기보다는요, 아이에 대한 정신적 피해를 극단적으로 보여줄 수 있는 하나의 에피소드를 적어주셔도 좋고요. 때로는 아이가 부모인 나에게 정말 대표적으로 너무 힘든 마음을 표현하는 말들이 있었을 겁니다. 예를 들면 엄마 나 정말 죽고 싶어 라는 정신적인 피해 내용에 대한 부분을 전달받거나 피해를 호소한 이야기를 직접 들으셨다면 그 부분에 대해서도 정신적 피해 내용으로 적어주실 수 있는 겁니다.
사이다 학교폭력.
보호자 확인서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요, 학폭위 위원들이 부모님의 생각, 부모님의 의견을 알 수 있는 유일한 자료이다 보니까 굉장히 중요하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보호자 확인서 작성하시면서 궁금하신 점, 이렇게 작성해도 되나 걱정되신다면 저에게 상담 문의 주시면 제가 그 고민 함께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